오케이.
네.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디 어디. 여기 봐봐.
커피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죠?
와, 최고 최고. 네. 커피 최고.
이게 뭐?
<laughs> 여러분, 자, 바둑판 하나씩 다 했어요?
네.
네, 오늘 소목 뭐 안 돼요.
네.
어. 자, 열 개 하나, 이십 개 두 개, 삼십 개 세 개, 사십 개 네 개.
네?
네. 자, 오늘의 네, 정석은 소목정석입니다.
다섯, 오십 개는요?
이거 다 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야, 다 했어요. 그거, 그거 아니야. 자, 다시. 자, 이거 오늘 협공할 거야. 협공을 하는데 여기 붙여요. 붙여요. 자, 여러분, 여러분이 너무 착각을 많이 해가지고요. 먼저 이거부터 할게요. 여기 젖히죠. 첫 번째 정석. 네, 끊고. 네.
너무 쉽잖아요.
밀고. 네.
맞아요, 너무 쉽잖아요.
너무 쉬워요. 네. 여기서 이쪽으로 끊으세요.
왜요?
알아요.
뭐 왜요가 아니라.
왜요?
단수 치고, 네. 여기 두고요. 여기서 어떻게 두죠, 여러분?
알아요. 여기서 했어요.
그렇죠. 여기 정답.
여기요!
자, 여기 두고 단수 치면, 네, 단수 치고요.
여기 두고, 여기 두고. 다 했어요.
이어요. 네, 첫 번째 정석 정확하게 외우, 외우면 하나.
이자. 외웠어요, 저.
외웠어요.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하하.
네.
자,
아하, 이렇게.
아, 그게 아니야.
응? 맞는데?
그거 아니야. 그거 나중에 할 거야, 나중에. 어, 그치. 안쪽으로 젖혀야지. 그치. 어.
아, 저 거꾸로 한 거 아니에요?
어, 그치.
저거 맞아요?
저도 거꾸로 한 거 아니에요?
다시, 다시, 다시. 한 번 더 보여줄게. 한 번.
아니, 괜찮아요.
아, 괜찮아? 그럼 해봐, 해봐.
아.
자.
아버님 다 했어요. 아버님 저 거꾸로 한 거 같아요.
했어, 했어. Good.
아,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어, 저거 맞다.
한, 하면 하나만 다시 보여주세요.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그 색깔 거꾸로 됐, 그 색,
하나만 다시 보여주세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갑니다.
그 색깔 거꾸로 됐지만 됐어요.
자, 한 번 더. 자, 여기 소목이죠, 소목.
네.
네.
네. <laughs> 왜 이렇게 반응이 시원찮아.
이쪽으로 두고, 이쪽으로 두고, 이쪽으로 두고, 이쪽으로 두고.
자, 이거 헷갈려? 자, 이렇게 높게 걸쳤어요.
아니요?
그 다음에 날일자 협공 붙이시고, 네, 이쪽 안쪽으로 젖히는 거죠.
아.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안쪽으로 젖히고 끊고요. 네, 여기를 두고 끼우고 단수. 네, 늘고요. 그 다음 여기 단수 칩니다.
저도 알아요.
네, 여기서 단수 치면 돼, 안 돼?
알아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쪽으로 단수 쳐야죠. 이거 단수 치면 큰일 나요. 우리 학생들 자꾸 이쪽으로 단수 치는데 안 됩니다. 네, 선우수 차이가 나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저도요.
다 했어요. 자, 일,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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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점.
저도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정석 갑니다. 그 다음 좀 쉬울 거예요. 자, 날일자 협공.
네.
자, 오늘 오십 개 하려면 부지런히 해야 돼요. 네, 자, 여기 붙였어요.
잠깐, 잠깐, 잠깐!
네, 젖혔어요.
타임, 타임! 빨리 타임, 타임!
왜?
아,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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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타임, 타임 뭐. 어, 어, 끊었어.
빨리
네.
뭐가 타임이야?
아, 해요, 해요.
어, 어, 오케이. 끼웠어, 끼웠어. 끼웠는데.
어, 또
밑으로요?
네, 밑으로 두면 어떻게 둬?
이거요.
있죠.
아니, 여기도요, 여기도요.
여기 다시 쳐야 돼.
여기도요, 여기도요, 그리고 먹고 여기도요.
여기 다시 쳐야 돼. 여기 다시 쳐야 돼요. 그때 먹고 먹고 끝.
끝!
두 번째.
끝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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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요.
네.
자, 여기 두고 여기.
먹고 먹고 끝. 아, 잠깐만요.
네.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아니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끝!
음. 단수 치고, 네, 따내고 따내고. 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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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니, 저, 저, 저도 맞아요?
따내고 따내고.
어, 너, 뭐, 사무엘 잘못했어. 너 여기서 이쪽으로 쳐야 돼. 이쪽이 아니라. 여기서 밑으로 쳐.
저 색깔 반대로 됐어요, 맨날.
어, 너 색깔 반대로 됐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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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대로 돼요?
외웠어요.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오케이.
자, 그 다음, 그 다음 정석 갑니다.
아. 쉽다, 이거는.
네, 네, 네.
이 점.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붙이고, 어.
하이!
<laughs> 타임.
아, 해요, 해요.
어, 해, 한다, 한다, 한다.
테, 테, 테,
자, 여기 뒀어. 자, 여기 뒀어.
테, 테, 사, 사.
넘어갔어요. 네, 여기서 이걸 뒀어요. 네, 근데 여기 이었어요. 오, 잇는 수도 있다. 예, 이었어요.
여기도요.
당연히 있죠.
이때는요, 여기 넣으세요.
어, 이, 이런 정서도 있어요?
여기 넣고, 네, 그럼요. 그래서 단수 치고요.
몰랐는데.
단수 치고, 잇고, 네, 단수를 칠
단수 치고요.
다 했어요.
때 이것은 축이 백이 좋을 때 줍니다. 이거 만약에 이 축이 흑이 좋으면 이거는 정석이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를 두고 요렇게 두는 것까지가 정석이에요. 정석 세 번째.
정석 끝.
다 했어요.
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아.
여기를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두고 두고
두고, 두고.
두고
여기 두고
아, 이거 아니야. 아까 아!
어, 밑으로 쳐야죠. 밑으로 치시고요.
떨어졌다.
밑으로 치고, 잇고, 뒷고, 두고.
떨어졌다.
여기 두고 여기 두고 다 했어요.
네, 여, 네, 했습니다. 예, 정
아, 잠깐만요.
아니, 아니, 타, 타, 타! 됐다.
됐다, 됐다.
아, 저, 저도 됐어요.
아, 아니고, 됐다, 됐다.
됐어, 됐어요. 삼 점, 삼 점. 오케이. 자, 잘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그 다음 정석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정석 네 번째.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어, 여기서 붙이고요. 네, 이거 두고, 네, 끊고.
아, 저 타야!
아, 해요.
어, 해요.
안 돼요!
네, 끼우. 어, 빨리, 빨리, 빨리.
해요.
자, 끼워.
빨리 해.
아, 천천히 할게요. 끼우시고, 네, 밑으로 칩니다. 네, 밑으로 쳐요.
타임.
네, 여기 단수를 칩니다.
빨리 해요.
근데 이렇게 따낼 수도 있지만, 여러분, 이렇게 나가는 수도 있어요.
맞아요.
나가는 수도 있어요. 그럼 그때 있고요.
이어요.
여기서 흑이 어떻게 돼야 되죠?
여기도요.
여기요.
땡!
이쪽, 이쪽.
여기요. 여기요. 여기.
아니야, 땡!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요.
땡, 땡, 땡.
여기 여기. 아, 사람.
여기요.
여기요.
땡!
여기요.
자, 이건 안 돼요.
여기요.
왜 이걸, 이게 왜 안 되냐면, 방금 정석 배웠죠, 우리? 네 번째. 자, 여기서 이게 정답!
여기도요. 여기도요. 여기도요.
그거죠? 네.
저 했어요, 아까. 근데 왜 땡이라고 그래요?
너 거기 안 했어.
아, 아까 이, 아 이거 이쪽 하고 이쪽 하 했는데 바로.
아, 안 했어. 아, 안 했어. 내가 지금 봤어. 자, 오케이. 자, 이게 맞아.
아, 이쪽 이쪽 하고 바로 했는데 틀렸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자, 여기서 외우세요.
아빠.
자, 여기서 이걸 두세요. 밀고, 늘고, 막고. 네, 이게 몇 번째 정석이죠, 여러분? 오 번째?
다섯 번째.
오 번째? 다섯 번째.
<laughs> 다섯 번째. 자, 이게 정석이에요. 여러분 외우세요.
너무나
오, 지금까지 어, 한 명도 포기한 사람이 없네요. 열.
너무나
열.
잠깐만요.
어, 지금 메모 갔어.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이거 맞 잠깐만요. 이상.
자, 여기서 백이 단수 쳤어요.
이거 맞아요?
백이 단수 쳤어요.
네, 저 잠깐만요.
아, 알았다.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한 번 더 다시 보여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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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laughs>
아, 이제 됐네. 아까 뭐 저요?
어, 맞다, 맞다.
다 했어요.
어, 둘 다 맞. 어, 너는, 너는, 어, 그치. 어, 어, 단수 먼저 쳐야 돼.
아니, 잠깐만요. 다 했어요.
아, 단수 밀고
다 했어요.
아, 여기 단순.
그렇죠, 그렇죠.
다 했어요.
단수 치시고, 그 다음에 입구. 어, 맞았어.
여기요?
오 점, 오 점. 어, 아니야!
여기요?
아니야! 자, 먼저 이어야지.
두수. 아, 잠깐 이거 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 다음에 맞고.
왜 돼 있어?
아니, 저기 먼저 밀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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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뭐?
오 점, 오 점, 오 점, 오 점, 오 점, 오 점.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어, 나 왜 나 오 점인데?
자, 그 다음, 그 다음 정석 갈게요.
나 우리 오 점이야.
그러니까 우리 오 점인데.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자, 시간 관계상 빨리 갑니다.
왜 시간이 없어요?
네, 왜냐면 자매들은 가야 돼가지고.
자매가 누구예요?
아, 계속 있어요. 여기 자매가 누굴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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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몰라요.
자, 걸치고 날일자 협공했어요.
모르는데요. 우리 자매가 아니라 남매예요.
붙였어요. 자, 여러분. 여러분이 좋아하는 수 해볼게요. 요거. 여러분 이 수 엄청 좋아하잖아. 자, 여섯 번째
뭐, 무슨
아닌데요?
정석.
수예요?
안 좋아하는데요?
처음 봤어요.
안 좋아해요?
이거 무슨 수예요?
네. 남학생들 좋아하더라고요.
무슨
네.
자,
수인데요? 이거 무슨 수예요?
어.
여기서 이거 뒀어요.
아, 이수.
<laughs> 아, 이수. 자, 여기서 백이 어떻게 둬야 돼?
이거
여기도요.
땡.
여기도요.
늘어요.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요.
놀아요.
여기요. 여기요.
놀아요.
어, 여기 정답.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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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둬야죠.
아, 내가 아까 거기 했는데.
아, 거기 했어? 그래, 알았어. 지금 내가 다 안 보여. 자, 여기서 여기 두는 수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 왜 안 돼?
안 되니까요.
늘어요. 여기 늘어요.
그러니까 왜 안 되는지 설명을 해봐. <laughs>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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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여기 들어, 여기 들어. 이제
여기, 여기.
늘어요.
여기도니까요. 여기요.
여기, 여기.
네.
여기 두면은 이렇게 끊는 수가 있어요.
아니, 여기요.
이 이도요.
정답! 어, 역시, 역시.
여기 있어?
있어.
여기 두고, 여기를 두고요.
있어 있어.
이걸 빠지면 그때 어떻게 두죠?
저도 늘어요. 늘어요.
여기!
아니요.
아니요.
여기!
저 저기 네.
아, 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어떻게 돼야 돼?
깨꾸닥 자만 이쪽이요.
여기 다시 쳐요.
정답! 어, 정확하게 안 해. 자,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두죠?
짝짝.
여기서 이거 두면은 흑이 망했어요.
왜 망했어요?
그죠?
망.
네, 왜냐면 이 두 점이나 이 두 점 못 살리니까.
네.
뭐, 그쵸? 그래서 정석은 뭐냐면은요, 막지를 말고.
살릴 수 있는데요.
아, 잠깐요.
이 세 점을, 세 점을 버리고 사, 살릴 수 있는데요.
<laughs> 그렇죠.
아, 잠깐요.
자, 다, 다, 다시, 다시, 다시. 아, 다시, 다시. 자, 붙였어.
너무 쉬워요.
뭐시? <laughs> 자, 여기 붙이고. 자, 자, 여길 뒀어요. 이걸 두고.
타이 타이.
어, 끊었어. 젖히고요. 여기서 이걸 둡니다. 이 정석이에요.
네.
외우세요. 그 다음에 이걸 둬요.
네.
여기서 자, 첫, 여섯 번째 여기 이으세요.
네.
이으세요.
잇고 여기를 두고요.
네.
여기 두고요.
그럼 이어야 됩니다.
예.
네.
네.
요렇게 정석.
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네, 여섯 번째.
여기도 이렇게 두고 여기도.
어, 집안더, 집안아야 돼, 집안아야 돼. 그렇지.
아니, 이렇게 돼 있죠. 아니구나.
집안아야 돼. 음.
그럼 여기서 어디 했어요?
저, 저. 아까 맞췄잖아, 그지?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아니, 여기.
어? 아, 아니,
여기 두고.
어, 그렇지, 그렇지.
다 했어요.
어, 정답. 육 점, 육 점.
됐다, 됐다.
육, 어, 하나 틀렸다.
왜요?
<laughs> 여기 없어.
아,
그렇지, 육 점.
아, 여기요.
정답. 육 점, 육 점.
이제 흑선이에요.
네, 흑선이에요?
네, 흑이, 흑이 손배요.
백선 아니야? <laughs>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갑니다, 여러분. 일곱 번째.
일곱 번째.
네.
오십 개 할 거예요?
저 전화 온 것 같은데요.
어, 시간이 되면.
아, 전화 온 것 같은데요.
전화 왔어?
할머니 수목으로 오십 개 할 거예요?
알았어요, 알았어. 어, 오늘. 스무, 어, 시간만 되면 오십 개 하는데 시간이 안 되면.
전화 온 것 같은데요.
수목으로요.
스무 어머, 어머님이신데, 실제?
응, 왜?